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자, 그러면 제가 가져온 종목 슈피겐 코리아입니다. 자, 슈피겐 코리아. 아, 이거 사실 발굴한 지 좀 된 종목이에요. 근데 뭔가 좀 가져나오려고 하면 움직이고 가져나오려고 하면 움직이고 계속 그래가지고 못 가져나왔는데 다행스럽게, 예, 아니요.
요즘 이런 차트에 꽂히셨나 봐요. <laughs>
원래 이 종목이 제가 그 12월 초부터 보고 있었던 종목이에요. 12월 초부터 보고 있던 종목이었는데, 아, 이 종목 진짜 제가 그 뭐 이제 뭐 ARS나 뭐 이런 것도 많이 했었던 종목인데요. 일단 현재 3일 동안 좀 조정을 좀 횡보를 해가지고 조정을 받고 있다라는 부분, 물론 이격이 높습니다. 이격이 높긴 하지만 이엔코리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엔코리아. 지금 수익률 뽑으시는 종목입니다. 자, 일단 스마트폰 케이스 프리미엄 시장에서 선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슈피겐코리아 처음에 스마트폰 케이스 이거 할 때, 아니 세상에 중국이 저가 케이스 하는데 과연 슈피겐코리아께 팔리겠어? 뭐 이런 생각하는데 팔렸어요.
네, 그 팔리더라고요, 진짜.
예.
네.
왜냐면 사람들이 아끼는 물건은 좋은 거 사요. 예. 좋은 거 삽니다. 이런 그 물론 명품까지 그런 반열에 올라가면 좋겠지만 아직 뭐 그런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여기 쪽에서 약간 고가라 프리미엄 라인인데 괜찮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 무려 1,600억이나 되는 풍부한 현금성 자산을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해외 진출 모색하고 있고, 2018년 영업이익이 한 500억대 될 것 같은데 PER 기준으로 하니까 한 10배? 10배 정도 나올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주 그냥 보수적으로 봤을 때 10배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 낮게 보면 뭐 7배, 8배까지 나올 수도 있는 뭐 그런 상황이고, 폴더블 폰 출시될 경우 새로운 프리미엄 케이스하고 액세서리가 나오지 않을까. 폴더블이면 또 기존 케이스가 안 맞잖아요.
그럼요.
그럼 또 만들어야 돼요. <laughs> 그 폴더블 폰이 비쌀 거 아니에요? 그럼 케이스 당연히 비쌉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마존 판매망 확충에 따라서 매출 증가, 그다음 유럽 진출 현재 계획하고 있다는 부분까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상당히 슈피겐코리아 이번에 못 잡으면 이거 날아가는 거 계속 이렇게 간 거는 불경면 좋겠지만 닭 죽던 게 지분 쳐다보는 그런 상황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최근에 외국인 매수세, 아까 메가스터디 교육은 기관 매수세였잖아요.
네.
더 확실한 외국인 매수세가 있다 라는 부분 다시 한번 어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종목들 한번 쫙 알아봤고요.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